최고의 무선 헤드폰을 찾고 계신다면 애플 에어팟 맥스는 확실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세련된 미드나이트 컬러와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며 포장과 케이스가 꼼꼼하게 제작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. 무게감이 적당하여 착용감이 뛰어나면서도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사운드 품질이 뛰어나 음악 감상이나 통화 시 선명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무게감이 있어 묵직한 느낌이 있지만 실물이 더욱 좋아서 만족도가 높고 남편도 좋아할 만큼 디자인이 세련되었다고 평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은 USB-C 연결과 블루투스 무선 기능을 갖추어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하며 인증된 안전성과 신뢰성을 갖추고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프리미엄 헤드폰으로 최고의 음향 경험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